척추측만 교정을 위해서 세상에는 버드독, 시스, 리옹 등 다양한 운동법이 있습니다. 이 방법들은 짧아진 근육은 스트레칭, 늘어진 근육은 근력 강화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꾸 재발을 하게 됩니다. 그 이유는 신경 조절 능력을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최근에는 슈러스 운동이 제일 유명하죠. 그 이유는 슈러스 방법에는 신경 교육 측면의 바른 자세 인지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저처럼 오른쪽 어깨가 내려가 있는 오른쪽 흉추가 오목한 척추 측만의 치료의 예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른손은 올리고 이때 어깨가 더 올라가면 안 됩니다. 이 상태에서 호흡을 합니다. 오른쪽 가슴 부분이 부풀어 오르는 느낌으로 숨을 크게 크게 들이마십니다. 그리고 내뱉을 때는 왼쪽 가슴 부분이 작아지는 느낌으로 숨을 뱉습니다. 이렇게 호흡에 집중하는 이유가 바로 바른 자세를 인지하는 과정을 가지는 것입니다. 누워서 공에 앉아서 골반과 함께 하는 것 등 다양한 적용이 가능해서 슈러스 방법이 복잡한 것 같지만 결국 핵심은 그 자세를 뇌가 인지하도록 훈련하는 것입니다.